Wet head time!
야유회다.
야유회.
웃소. 자, 인사드립시다.
자, 먼저 자리를.
안녕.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어예.
웃소.
오늘 제가 이 웻헤드라는 장난감을 댓글에서 보고 샀어요.
바로 구매.
그래서 멋있다. 오늘 저희 웃소 야유에 나와 있는데 한번 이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웻헤드 뭐 하는 건가요?
여기에 꽂혀있는 막대기 중 하나를 뽑으면은 잠금 장치가 풀리면서 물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세 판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바 이거 쓰는 거 이지?
아, 완전 이지.
이지?
딱 들어가지.
<laughs> 물론 이지.
물론이지.
딱 들어가지.
어, 되네.
오. 자, 대신 말을 잘 못해요.
소리 소리 못 지르는 거 아니에요? 이제?
목젖을 압박하기 때문에.
아, 근데 진짜 압박당하고 있네.
진짜 압박.
자, 물을 넣겠습니다.
와, 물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많다 많다.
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꽤 많이 들어갔는데.
많은데 이거? 자, 순서를 정해서 이 판을 돌려가지고 여기 나온 대로 막대기 뽑으면 됩니다.
네. 네. 일단 일 바 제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어떻게 돌아가나요?
일 바 제가 하고요. 그냥 이렇게 쭉 갈게요.
오케이.
이렇게 쭉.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쭉.
해볼까요 그러면?
네.
선바 먼저 착용하시고 시작.
칠게요. 뿅.
어? 어? 아,
한 개 뽑고 따로 돌리기.
어, 약간 안 좋은 거 같다.
오케이.
이쪽이야, 이쪽이야.
한 개 뽑고 다시 돌리기.
빨간색인 거.
뽑고 다시.
그럼 이 중에 제가 하나 뽑으면 되죠?
그건 아니야.
요거 뽑을게.
그거 아니야, 아니야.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자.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자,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돌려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돌려드릴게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요거 뽑을게요.
오, 나올 것 같아.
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대박.
와, 자, 이제 디투 형.
디투 형.
자, 다음.
자, 디투 형 갑시다.
디투.
자, 디투 형 뽑아보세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와, 이거 나까지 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셋, 둘, 하나, 넷, 버텨!
뽑는 거야?
뽑으면 돼요.
와! 와, 이거, 자, 아, 야, 지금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와,
안 오는 것 같은데?
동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아,
내가 봤을 때 여기서 걸립니다.
이거 물고문 아니야, 이거?
거의
자, 두 개 뽑기.
어, 잠깐, 물이 새는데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물이 샌다고요?
뭐야, 울지 마.
어, 잠깐만, 뭐야, 물이 많이 나오는데요?
빨리 뽑아, 빨리 뽑아.
맞아.
뭐지? 한 개 뽑기?
왜?
아, 안 된다.
어,
아니야.
아니다, 아니야.
왜 물이 이거 뭡니까, 이거?
어, 이렇게 내려오자.
네.
뭐가 하나가 안 잠겼나?
저예요?
어.
뭐야?
넙니다, 넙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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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니다.
통과가 절대 안 나오죠.
하나, 둘, 통과! 뭐야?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무난하네.
아, 이제 아, 물 떨어져, 물 떨어져.
셋, 그거다!
하나, 둘.
돌려서 뽑아야 돼. 어.
맞아,
어, 많이 있어. 아닌데요?
이거 아니야.
예. 네, 물 그대로 있어요. 물 그대로 있어요.
물이 거의 그대로 있어요.
오? 물이래.
어, 야, 그러면 얼마나 나온다는 거야?
물이 거의 그대로 있어요.
아니.
야, 이거 성이다. 이거 성이다. 이거 성이다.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직 한참 남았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왔대?
어, 왔다는데?
따따라 따라 따라.
아니, 갑니다. 마지카요.
두 개.
두 개. 아,
하나 확 있긴 있어요.
하나 있긴 있는데 뭐 거의 걸렸다고 볼 수 있어.
파이또.
오?
어? 아니요, 아니에요.
오, 안 걸렸어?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다. 이거.
슬슬 흘렀는데 이거 아니야.
하나, 둘.
안돼, 안돼. 이거 세워야 돼, 세워야 돼. 겁나 많이 나오네. 아, 형 이거 뽑고 성희가 이거 뽑았으면 대박인데.
다행이다.
와, 리얼. 많이 나온다. 우와, 이거 봐.
거의 머리 감는 정도.
와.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왜 그래요?
와, 이거 센데요.
센데?
어, 물 많이 나온다.
오케이.
제거 좀 해야겠는데.
어, 나, 나 수건에 어떻어?
그 사이에 난 피자 받, 받아.
네.
생각보다 물 되게 많이 들어가는구나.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물 너무 많이 넣었나?
우리 이따가 몰카 하자. 하나 뽑았는데 그냥 상관없이 물통을 부는 거야. 위에서 <laughs> 콸콸콸.
그런다.
내가 내가 이 번.
이 번.
태훈이 일 번.
아, 저, 저 들어가나요? 태훈님도 해요?
여기서 여기서 터져.
아, 어, 뭐야?
어, 괜찮아요. 깜짝이야. 두 번째 갑니다. 태훈이 형. 돌려 돌려. 돌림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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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어, 한 개 뽑고 다시 돌리기.
뭐죠, 예?
한 개 뽑고 다시 돌리기.
아!
벌써 먹었어요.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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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개 뽑기.
과연?
오.
돌리면 물, 물 나와요.
돌리면 물 새요.
아! 이거다!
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소리 완전이었는데?
다음 사람 누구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안 되는데. 갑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한 개 뽑기.
나와라, 개 뽑는 모습이고요. 뽑아지는 모습. 나와라! 뽑아지는 엑스칼리버! 물이 떨어지는 모습.
아, 걸렸어요. 걸렸다니. 아, 두 번 연속 걸렸다니.
어, 좌절.
다음 거.
다음 거.
벗으셔도 됩니다 이제.
다이.
물 좀 채워주세요.
물 채, 아니 물 가득해요.
아, 그래요? 오케이.
해령 모르는 건가요?
자, 해령 갑시다. 한 번 더. 막판.
순서 정해주시죠.
내가 이 번.
또 이 번, 또 이 번.
이 번, 오케이, 이 번.
우대 일 번.
일 번, 일 번 안 걸리죠?
일 번.
일 번 안 걸리죠.
너 삼 번.
너.
너 삼 번.
너.
너 삼 번.
너 사 번. 나 사 번.
육 번, 칠 번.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알았어, 난 거의 안 걸린다.
제가 일단 일 번이에요. 일 번은 뭐 가볍게.
아우,
가볍게? Go, 우디 go, 우디 go.
갑니다.
태령이 안 걸리려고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어.
통과! 아, 두 개 뽑기!
실화입니까?
일 번의 운명.
오케이! 있지,
두 개 동시에?
이진이.
아, 오바야! 오바야!
와.
아, 이렇게, 이렇게 되나요?
와, 가벼워졌어. 아.
와.
와. 보너스 게임 하자.
게임? 게임? 막?
찐막, 찐막.
찐막, 찐막, 오케이.
찐마?
오케이.
무스케미?
이, 삼, 사.
세 명이다!
그러면 여기서 두 명으로 나눕시다.
오.
뭐 가위바위보를 한다든지 한 명 남으면 그 사람은 빠지게 이기든 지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는 거에 자신 있다.
갑시다.
빨리 하고 치킨 먹읍시다.
오케이.
가위바위보! 보! 아, 미안, 미안, 미안.
어허.
가위바위보!
오!
빠졌어? 빠졌어?
둘이다, 둘, 둘이야.
빠졌어?
둘, 데스매치, 데스매치!
갑시다. 나 저 거기 나,
누구, 누구 먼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형 먼저.
너무 신나!
그러면 제가 돌리고 제가 이렇게 뽑아요?
야.
알겠습니다.
두 개 뽑기, 두 개 뽑기.
아, 아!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내가 봤을 때 요겁니다.
오!
요거에서 자,
이거면 대박이다, 진짜.
설마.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아니, 아니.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게 더 스릴이 있는데?
어, 개쩐다.
남이 뽑는 게 더 스릴이다.
돌려 돌려.
자, 내가 노리는 거.
돌린다.
아, 그거 괜찮네.
동시에 뽑나요?
아니요.
하나씩 뽑나요?
오!
오, 하나.
오! 안 됐어, 안 됐어.
하나 통과.
선바 담담한 척, 에서 담담한 척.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오! 이제 통과 나오나요?
두 개 뽑기!
지.
아니야, 근데 두 개! 아니야, 두 개! 아, 두 개! 아, 두 개! 아니, 받아들이세요.
카메라!
받아들이세요.
저 남경 동상이에요, 남경 동상.
카메라 판정. 빨리, 빨리.
최고의 웨폰.
받아들이세요. 자, 요거네. 무조건 요거일 수밖에 없어. 이번에 갑니다. 자, 해리 형 준비하시고.
쏘세요!
오!
오, 대박, 말도 안 돼.
오, 아니야. 와, 얼마 안 남았는데?
자, 하나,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확률.
그럼 요겁니다. 요겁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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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대한민국 사랑 진출했어요! 대한민국 사랑 진출했어요!
아,
지지!
아, 세 개.
지지! 아!
세 개 남았어.
자, 여기서 두 개 뽑기는 거의 뭐 확, 확정이지? 한 개 뽑기!
아, 이거 설마. 설마 이거 장기전? 아, 승부사, 승부사.
어, 아! 이제 여기서 게임을 끝내겠다.
우와!
결판이다, 결판!
오십팔
아.
여기서 두 개 뽑기면 진짜 깔끔하게 끝.
와, 여기서 깔끔하게
자, 쇼부다.
여기서 제일 웃긴 건 사실 통과죠.
통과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자, 무조건 두 개 뽑기 갑니다.
자, 이제 좀 됐어.
쇼부다.
야, 근데 어떻게 이런 두 개 먹었어?
쇼부다, 쇼부다.
러시안 룰렛이야 거의.
오십, 오십.
와, 여기서 실패하면 나, 나거든요? 우리 민주주의적으로 여러분들의 의견 따라서 여기 같아요, 여기 같아요?
전 뒤.
여기! 우와!
아.
보너스 맞, 맞, 맞.
전 뒤.
여기! 우와!
아, 따라따. 끌려서 세 번 나왔어, 세 번.
가면물!
와, 엄청났다, 엄청났다.
선또승, 선또승.
아, 진짜 명승부였다.
자, 오늘 이렇게 명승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ee you later, bye bye.
안녕.
웃소였습니다. 형이, 형이.
뚜루뚜. 그래.
뚜루뚜뚜뚜뚜.
이렇게 우울한.
오케이.